안녕하세요. 연필쌤입니다. 제가 일어나자마자 어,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자, 들어보세요. 어, 이거 보세요. 니나 니나 니 고릴라다. 자, 노래가 나와요. 그래서 뭔가 이상하다 싶어서 알아보니까 두둥, 배터리를 교체해야 된다네요. 자, 그래서 배터리를 한번 교체해 보도록 할게요. 고고고! 열고. 아, 참 많죠. 자, 잠깐 내려놓을게요. 자, 어? 아, 아, 여러분 뭐죠? 오늘 교체 못하겠는데요. 저 지금 <clears throat> 작은 사이즈인 줄 알고, 보이시나요, 제 손? <laughs> 이렇게 준비했는데 이거 에이에이, A 사이즈가 아니라 이거, 이거 몇 사이즈죠, 이거? 어... 아, 에이에이 사이즈네요. 아, 이럴 수가. 자, 제가 갖고 있는 건 조금이네요. 아이고, 자, 그러면 다시 준비해서 나중에 찍도록 할게요. 나중에 문 못 여는 일 생기는 거 아니겠죠? 잠깐 외출했다가 들어왔을 때. 자, 그러면, 아, 허무하다, 그쵸? 자, 역시 인생은, 아이고, 역시 인생은 뜻대로 바로바로 안 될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는 훌훌 털어버려야죠. 그쵸? 자, 다시 이 친구도 아직은 추우니까 뚜껑 닫아줄게요. 이렇게 닫는 건가? 슉. 자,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허무하지만 다음에 다시 찍도록 할게요. 바이바이.